i뉴스 24 이정민 기자. 러시아의 폭격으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진 우크라이나 지역 내 자포리자 원자력 발전소가 무사히 화재를 진화한 것으로 알려졌다. 자포리자 원전은 우크라이나는 물론 유럽 지역 내 최대 규모 원전이다. 4일 현지 시간 우크라이나 정부는 러시아군의 포격으로 인해 발생한 자포리자 원자력 발전소 단지 내 화재가 다행히 진화됐다고 밝혔다. 러시아 스푸트니크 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이날 새벽 자포리자주 에네르호다르시 원전단지 경계 바깥에 위치한 교육훈련 빌딩에 러시아군의 포격으로 화재가 발생했다. 당시 사고 현장에는 러시아군의 포격이 계속 이어지면서 소방대가 즉시 현장에 진입하지 못해 한동안 화재 진압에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전해졌다. 하지만 이후 소방대가 화재를 진화했다. 또한 현재 가동 중인 원자로에 대한 직접 공격은 아니었던 만큼 우려했던 방사능 누출은 일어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스푸트니크 통신은 우크라이나 응급서비스국의 발표를 인용해 이 화재로 다치거나 사망한 사람은 없었다고 보도했다. 자포리자 원전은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가동 중인 원자로 15기 중 6기를 보유한 대규모 단지로 우크라이나 전체 전력 생산의 4분의 1 정도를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단일 단지로는 유럽 최대 규모의 원자력 발전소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국제원자력기구 IAEA는 화재가 원전의 필수 장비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고 우크라이나 당국이 전해왔다면서 주변 방사능 수치에도 변동이 없다고 밝혔다. 앞서 자포리자 원전의 안드리이 투스 대변인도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러시아군이 원전에 포격을 가해 화재가 발생했다면서 중화기 공격을 멈추라고 요구했다. 그는 특히 자포리자 원전은 유럽 최대 규모의 원전이라며 진짜 핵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고 경고했다. 한편 러시아군은 지난달 24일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키예프에서 북쪽으로 약 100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옛 체르노빌 원전을 장악했다.